안녕하세요, 미니락입니다. 제가 오늘은 신청이 들어온 포장용품 소개를 할 건데요. 음, 많이 없는데 그래도 신청해주셔서 두 분이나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일단 해볼게요. 지금 <laughs> 카톡으로 해달라고 해서 바로 찍는 거거든요. 이렇게 일단 요건 랩핑지인데 제가 지금 확대를 해놓은 상태라서 손이 커 보인다. <laughs> 일단 랩핑지 한번 소개 음, 조금만 해볼게요. 보시면 여기는 페코짱 랩핑지 있고 여기는 핑크 랩핑지, 그리고 꽃 랩핑지 있고 이런 거 스티치하고 치킨 하고 라바 있어요. 라바 라바 라바. 아, 제가 원래 아, 왜 그러냐면 제가 더 이게 까까한테 받았단 말이에요. 걔가 선물해 줬어요. 까까가 아! 에! 에! 그 죄송해요. 제가 어, 왜냐면 어, 선물을 아직 안 줬네. 제가 가져가 놓고는 안 줬네. 네, 바로 주겠고. 아, 받았는데 지금 그거를 이백 미니미니 딸기인가? 맞나? 제가 그분한테 이백이 당첨돼서 거기에 다 거기에 뭐 종이팩이 왔는데 거기 안에 같이 선물하고 랩핑지하고 다 담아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어디 갔는지 없어졌어요. 네, 일단 잡담 그만하고 바로 해볼게요. 이건데 이거는 코팅지인데 이거는 그 뭐지? 창뚫기 할 때 쓰려고 해놓은 코팅지고 펀치. 펀치인데 이거 뚫은 얘는 얘예요. 네, 이렇게 뚫고 여긴 새까봐 마스킹 테이프로 마감해놨, 마감? 일단 붙여놨고 리본. 이거는 라니미님이 주신 거고 그 교환, 교물, 교환할 때 이것도 라니미니님이랑 함께 산 거거든요. 이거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것도 라니미니님이랑 함께 산 거예요. 아, 라니미니님이 이거 주신 거예요. 덤으로. 그리고 뽕뽕이, 뽕뽕이. 그냥 놔둬봤고 혹시 쓸 수도 있어서. 그래서 이거는 테이프, 그냥 스카치 테이프고요. 그리고 이 인스들인데 나중에 한번 소개해보겠고, 젤펜. 아, 젤펜이 아니고 그냥 펜인데 되게 얇게 써지거든요. 되게 글자도 잘 써지고, 근데 제가 원래 좀 똥글자라서 이런 거예요. 네, 하여튼간 요거 있고요. 그리고 이건 돌리페이퍼. 돌리페이퍼 있는데 보시면 음, 이렇게 있는데 돌리페이퍼 큰 거 있고, 이게 제가 색칠한 것도 있고, 이런 것들 음, 가지각색으로 이쪽 이렇게 있고요. 큐빅 스티커도 있어요. 네, 하여튼간 이렇게 있고 풀? 이거는 뭐 포장용품이라고 해도 안 되고 안 해도 안 되고, 그리고 가위. 이건 제가 포장용품 할 때 쓴 애들이고요. 다 미니어처 할 때 쓰는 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인스 소개 신청 들어오면 해야 되나? 어, 잠시만 언니가 옆에 있어가지고 약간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아, 소개를 해야 되나? 소개? 해야 돼? 해야 돼? 아이씨, 조금만 제가 요거 요런 거만 한번 해볼게요. 그냥 요거 인스 소개 들어오면 얘들 전체 다 하고 그렇게 해볼게요. 요건데 이건 동물 다꾸예요. 퀄리티가 쩔거든요. 실제로 보면. 보시면 요런 식으로. 내가 제가 왜 그냥 요렇게 안심하고 보여드릴 수는 없긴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 도안 만든 분들, 분, 분들이 분이 이렇게 적혀 있어서 뭐 설마 하, 할리나 그런 일은 없겠죠? 그리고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해놓을게요. 네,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퀄리티라고 해야 되나? 약간 색상이 쩔고 진짜로 애가 진짜 작아요. 음, 이런 풀 있죠? 풀이랑 비교하면 한 요 정도. 이 정도? 네, 얘예요. 풀 제일 작은 사이즈거든요, 얘가. 근데, 네, 근데 네. 그냥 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또 요거를 소개해 보자면 진짜로 솔직히 도안 캡처나 캡처나 그거 뭐지? 그거 참고 그런 건 하지 솔직히 말아주세요. 양심적으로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가 이렇게 요거 이거 제가 초점을 일부러 안 맞게 할게요. 요거 아이유 라벨지 있고 에이핑크 라벨지, 주소 라벨지 세 장 있고요. 이렇게 문 도무송도 있고 얘는 투명이에요. 퀄리티는 한 요 정도. 그리고 스티치인데 이거는 나중에 소개해드리고 피넛걸 쪼가리 있고 이거는 이렇게 도무송 이것도 약간 요런 정도로 이렇게 로컬 그리고 이것도 아이유 이건데 이제 여기를 좀 소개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있죠. 제가 도무송이 많이는 없는데 좀 있어서 제가 도무송을 제일 좋아하는 애거든요. 인스 중에서 판스 그런 것들이 있는데 하여튼간 요거 스티치 실사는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있거든요. 이거 뜯어 번호번호 뜯어 번호번호 뜯어하고 안정배송이하고 뜯어하는 요거는 하고 이거 뭐지? 어, 그 뭐지? 아, 도라에몽 뜯어도 있는데 저는 그거를 더물로 못 받았어요. 근데 이거는 미니조제님과 친구분이 함께 발주하신 거라고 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아이유 세 장 있고 아이유 세 장 있어요. 그리고 이건 엑소 한 장. 그리고 이거는 에핑인데 이게, 이게 뭐지? 모조지예요. 모조지 있고 요거 고양이 야옹 있고 그냥 요런 애 이런 거 네 장 있고 피넛걸 그리고 다이아몬드 하고 핑크 다이아몬드 이거 컵케이크 그리고 이건 라벨지 하고 이것도 라벨지. 얘를 보시면 한 요런 거 요런 거 있고요. 이거 장미하고 이건 아트징 맞나? 어우, <laughs> 죄송해요. 그리고 이건 다 피넛걸 이거예요. 저는 진짜로 인스가 조금밖에 없죠. 솔직히 소개할 것도 없지만 신청해주신 까까하고 미니, 아, 꿀벌미니님 정말 감사드리고 신청, 다른 신청도 많이 해주세요. 어, 뭐지? 어, 여러분 뭐지? 이건 자랑, 이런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 친구들이 진짜로 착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픈 스토리를 그거 했는데 막 공유도 해주고 막 이렇게 홍보도 약간 해주는 식으로 해준단 말이에요. 진짜로 착해요, 애들이. 진짜로. 완전 미, 그리고 참고로 얘기해드리자면 미, 어, 저랑, 저랑 미니라기님, 꿀벌미니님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예, 저희가 진짜로, 어, 제, 좀 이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대표로 말해드리자면, 나 대표는 아닌데 그냥 말씀드리자면요. 어, 욕은 아직 하시는 분은 없는데, 음, 음, 못하면서 왜 하냐고 그런 얘기나 혹시나 안 하실 거지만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 죄송하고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일단 눌러주시고 네, 하여튼 잡담 길어진 점 죄송하고 이렇게 포장용, 포장 소개 마치겠습니다. 안녕.